여러분 안녕하세요. 중장년층분들의 치매를 방지하는 간단 외국어 학습놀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토니의 힐링 캠퍼스 꽃 허브의 토니쌤입니다. 자, 오늘의 핵심 문장은 우리가 서로 대화를 나눌 때 상대방의 물음에 대답하는 말의 추임새입니다. 하루에도 아주 많이 쓰는 간단한 문장이 오니까 즐겁게 학습놀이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본 문장은 특히 정중하게 답을 하는 스타일의 문장으로서 약간의 발음의 차이 및 뉘앙스가 있지만 나름 상대적으로 매우 사용 빈도수가 높은 문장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뜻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치매 방지를 위해서 큰 소리로 소리내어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효과가 만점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기본적인 두 개의 문장들을 배워서 여행길에 나가서서 당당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 보십시오. 이것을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놀이라고 생각하고 따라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시니어분들의 치매 방지를 위한 최고의 방법입니다. 또한 항상 말씀을 드리는 이야기지만 여러분들은 될 수 있으면 사 개국어를 잘 비교해 보면서 학습놀이를 하시면 더욱더 재미있고 빨리 기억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하나도 빠지지 말고 사 개 언어를 잘 비교해서 학습놀이를 해보세요. 너무너무 재미있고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어, 초보자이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언어를 골라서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면 절대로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밌고 흥미롭게 즐기는 놀이라고 생각하시고 함께 하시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문장은 바로 이 문장입니다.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바로 이 간단한 문장들입니다. 오늘의 주요 문장, 한국어를 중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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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상대방이 에, 에, 어떤 말을 어, 했을 때 대답하는 추임새죠. 괜찮습니다. 어, 옆에는 음, 알파벳으로 한글을, 한글 철자를 적어놨습니다. 어, 일본인들, 어, 시니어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정말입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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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을 많이 사용하죠. 정말. 어. 정말? 가까운 사이끼리는 우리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입니까를 빼고서도, 아니면 연인 사이에도 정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러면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요? 괜찮습니다 라는 의미로 never mind, never mind, never mind. 어, 괜찮습니다. 이게 mind는 이제 마음이에요. 우리 마음을 mind라고 하죠. Never. 결코 내 마음속에 두지 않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 의미를 어, 다른 영어로 얘기하자면 it doesn't matter, it doesn't matter, it doesn't matter. 그러면 좀 복잡하니까 never mind 이렇게 두 문장을 사용하셔도 충분히 대화가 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시니어 여러분들은 어, never mind 요거 하나는 꼭 외워두셔야 합니다. 이게 아, 괜찮습니다. 어, 문제 없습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Never mind.
그러면 이제 상대가 이제 Are you sure? 정말이에요? Are you sure? Are you sure? 당신이 말한 말이 맞습니까? 정말입니까? 음, 이게 이제 약간의 에, 의미가 조금은 음, 다른 부분이 음, 미묘하게 다릅니다만은 Is it true? Is it true? 사실입니까? 이 얘기는 이제 뭐 정말입니까? 사실입니까? 이런 의미죠. 네, 여러분들 아무튼 are you sure? Sure? 어, 어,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Are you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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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도 사용하고요. 자, 그러면 일본말로 많이 사용하죠, 이 말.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괜찮습니다. 気にしないで。気にしないで。気にしないで。 물론 大丈夫です 이 한마디만 하셔도 됩니다. 뒤에 気にしないで 마음에 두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라는 의미인데요. 大丈夫です 대단히 많이 사용합니다. 너 괜찮니? 예, 밑에 사람한테 얘기할 때 예, はい, 大丈夫です。はい,大丈夫です。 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단 気にしないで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 거죠. 어, 당신 마음에 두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大丈夫です。 그러면 또 상대가 本当ですか?本当ですか?本当ですか? 정말입니까? 괜찮습니까? 정말? 이렇게 다시 되물을 수가 있는 문장입니다. 어, 그러면 또 우리가 대답할 때 本当です。本当です。 정말입니다. 어. ですか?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本当です。 간단하게 그냥 本当に,本当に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그 물건을 사러 갔을 때 친구들끼리 아, 이 물건이 에, 偽物, 그러니까 가짜, 가짜 물건이다. 영어로는 fake라고 하는데요. 가짜 물건이다 할 때 에, 에, 친구들끼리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아, これは本当ですか?本当なの? 이렇게 또 간단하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어로는 아, 중국말도 많이 사용하죠. 괜찮습니다 말 때. 没关系,没关系,没关系 많이 사용합니다. 没关系. 예.
내가 상대방에게 조금 뭔가 실수를 했어요. 그럴 때 이제 상대방이 대답하는 말이 아, 괜찮습니다. 没关系.没关系. 그러면 또 우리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죠. 정말이에요? 이렇게 할 때 真的吗? 이거 의문문이니까 뒤로 올려서 真的吗?真的吗?真的吗? 정말입니까? 정말이니? 그럼 또 우리가 대답할 때 真的,真的. 이렇게 간단합니다. 중국말은. 어, 의외로. 没关系. 저하고는 관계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말입니다. 저는 관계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没关系.没关系.真的吗?真的吗?真的.真的. 자, 오케이. 이렇게 하면 우리 한번 다시 처음부터 정리하는 의미에서 십 초씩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큰 소리로 따라 해보십시오. 자, 갑니다. 영어입니다. Never mind. Never mind. Never mind. Are you sure? Are you sure? Are you sure?
자, 이번엔 일본어입니다.
자, 이번엔 일본어입니다. 大丈夫です。気にしないで。大丈夫です。気にしないで。大丈夫です。気にしないで。 그럼 계속해서 本当ですか?本当ですか?本当ですか? 자, 마지막으로 중국어입니다. 没关系.没关系.没关系.真的吗?真的吗?真的吗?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한국 포함 사개국어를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치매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큰 소리로 재미있게 즐겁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흉내만 잘 내십시오. 자, 오늘도 말을 주고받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문장들이었습니다. 서로 말의 추임새를 연결해주는 아주 자주 사용하는 언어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하나하나 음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간 나실 때마다 큰 소리 내어 머릿속으로 암기하세요. 아시겠죠? 이것이 치매 방지의 지름길입니다. 치매를 방지하는 외국어학습놀이 시간에 꽃 할배 토니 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Everybody see you again. 皆さんさよなら。さよなら。大家再见。 감사합니다. Thank you.